I'm changing who I am. I'm making
잉글랜드 대표팀 경기, 모든 굵직한 경기를 치를 수 있는 5성급 경기장 전개해야죠. 아놀드, 램파드 공 잡습니다. 한 방에 있는
자, 그만큼 이제 선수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있는데다가 또 인품 또한 훌륭한 그런 선수입니다.
바로 올려야죠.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다시 넘겨줍니다. 결정적 기회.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웨인 루니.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넣었.
현재 스코어 1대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호나우지뉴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루니. 호물이 이동하죠. 해리케인의 볼터치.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슈팅! 세이브 해내는군요. 또 한 번 실점.
자, 침착하게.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이거 살려야죠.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때렸어요. 루니 득점으로 연결. 그릴리쉬 볼 회전시킵니다. 메시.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잡아놓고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주심이 휘슬 결정적인 동점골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해리케인.
자, 크로스 올렸어요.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프랭크 램파드입니다. 해리 케인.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대단합니다.
아, 을 벌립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제라드. 제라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필드 위의 또 다른 감독입니다. 자, 넘겨줘야죠.
잡아넣고 올렸습니다. 네, 반칙이죠. 자하 사뮤엘 에투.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포스트. 아, 가까스로 공을 잡아냅니다. 메시예요.
아, 오늘 자,
찬스죠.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네, 이 마지막 실점 위기까지.
슈팅 시도. 아, 크로스바의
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저 선수 오늘 패스 정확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결정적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엄청난 스피드입니다. 한 골을 수비수가 구해냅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네, 아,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요. 네, 수비수가 이것을 또 막아내네요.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an get.
아, 코너킥 찬담합니다. 좋지 않은 스로인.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하피냐의 볼터치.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반칙 선언됩니다. 위험 지역의 프리킥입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직접 프리킥이 가능합니다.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좋은 기술 로빙
A few friends with intent.